오늘도 타자 선배님들이나 뭐 많이 도와주셔서 그거에 힘을 받아서 좀 던져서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, 아쉬웠던 부분은 역시 볼넷을 던져서 많이 의미 없는 공을 또 많이 던지면은 아마 저도 힘들겠지만 이제 야수들도 이제 수비 고생 해주시는데 저 때문에 아마 더 힘드셨을 텐데 그래도 많이 도와주셔서 큰 부분이라기보다는 앞으로 이제 제가 고쳐야 될 점, 아마 투구 메커니즘 쪽에서 좀 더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더 많이 고쳐야 되지 않을까. 팔이 떨어지는 앞에서 이제 던질 때 수령할 때 떨어지는 게 아마 그게 제일 제구에 큰 영향을 끼치는 것 같긴 해요. 이제 계속 생각하면서 앞으로 이제 제가 야구를 하면서 계속 고쳐야 될 점이기 때문에 아마 매일 생각하고, 아무래도 볼넷보다는 차라리 맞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생각이기 때문에 잘 됐던 부분은 아무래도 위기 때 그래도 제가 변화구 같은 게 이제 제가 생각대로 들어가서 좀 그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부족한 점을 이제 알았기 때문에 뭘 더 고쳐야 될지 알았기 때문에 2군 가서는 좀 더 그 점을 보완하고 올라오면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지 않을까. 앞으로 더 좋은 날이 많게 해야죠. 아무래도 부모님께서 열심히 해보자, 언젠가는 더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보답받지 않겠냐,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가지고 부모님 덕분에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많이 발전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지 않았나. 영상 편지요? <laughs> 와, 오늘 저보다 더 잘 던진 것 같은데, 윌리 형이. <laughs> 윌리 형이 더 잘 던진 것 같아요. 오늘
음.
승철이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친구 3명이서 게임 한 게임 마무리.
추천구 3인방.
멋있다.